지금 이곳은 구로 디지털 단지역이라는 곳입니다. 여기가 좀 신기한 게 보시면은 이쪽 중국어가 많아요, 간판에. 저기가 역이거든요. 근데 역을 기준으로 저기에는 뭔가 좀 살짝 바뀌는 느낌이 없지는 않습니다. 해서 이런 특징을 갖고 있는 그런 동네예요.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한 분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서울에 온 지 9개월 30대 예비 신부예요.
그럼 아직 결혼식을 안 하신 거예요?
네, 6월에. 올해 6월에. 동거 중이죠, 사실은.
아, 그렇군요.
네네.
저는 이제 서울에 온 지 2년 6개월, 20대 후반의 진호입니다.
부산 사람.
서울에서 원래 이제 본가가 아니고
네. 부산 사람이에요, 둘 다.
둘 다 본가고 저희가 먼저 일 때문에 서울로 올라왔고 제가 같이 따라서 올라온 케이스.
우매할 수도 있는 질문. 어떻게 보면 타지잖아요.
맞아요.
예.
집값도 비싸고.
예, 제가 부산으로 가면 그분들도 나랑 똑같이 물어볼 걸 왜 왔냐고? <laughs> 그거랑 비슷한 느낌이거든요.
새로운 서비스가 나와도 강남 3구를 위주로 한 그 지역 위주로 먼저 새 서비스가 나오더라고요. 저런 것들을 보고 어떻게 돌아가는지 가까이서 보고 싶은 것도 있었고,
아, 근데 실례가 안 나요. 두 분 어떤 일?
아, 저는 공무원이고 IT 쪽인데 이 친구는 이제 서울에서 많이 이제 배울 수 있는 게 많으니까 서울에 계속 오고 싶어 했고.
직업? 네. 20대까지 거기 있다가 이제 오신 거잖아요. 거기에 있다가 여기에 오니까 뭔가 다른 게 있나요, 혹시?
음, 많이 다르죠.
뭐가 달라요?
지하철에 앉을 데가 없다는 거.
아, 부산에는 안 줄 수가 있습니까?
항상 앉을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부산은 진짜 부산은 야구를 많이 하니까 야구 경기가 끝난 시간이다.
네. 아,
그런 때가 아니면은 거의 앉을 수가 있거든요.
여유를 즐기려면 교외로 나가야 되잖아요, 경기도로. 근데 부산은 그냥 항상 바다니까 버스 타고 조금만 가면 바다니까 바다가 보이는 카페가 많거든요. 그때는 몰랐는데 여기 오니까 너무 그게 그리운 거예요.
근데 그 얘기만 들으니까 부산이 훨씬 좋을 것 같은데?
응.
<laughs> 아니, 딱 그쵸, 그쵸.
살기는 좋은데 문화가 없어요.
문화가 없다는 게 예를 들면은
네. 이게 공연, 페스티벌, 전시. 근데 부산은 그런 게 너무 없어요.
부산에 새로운 서비스가 들어온 게 굉장히 느리거든요. 쿠팡의 로켓 배송도 서울이 먼저 됐었고, 또 이제 자주 먹는 마켓컬리 새벽 배송도 이제 서울이 먼저 됐었고, 항상 누리고 있으니까 약간 그런 면에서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새벽 배송. 음.
이게 그럴 수도 있겠다. 계속 거기에 있으면 사실은 주위에 쓰는 사람이 없으니까 뭔가 뭐 그런갑다 하는데 그런 서비스를 조금 더 한 발 빠르게 쓰고 계시고 못
네네. 네.
응.
쓰고 이제 이런 것 때문에 뭔가 좀 해서 지금 여기가 구로
네.
구로 디지털
디지털 단지.
네.
왜 여기에 살고 계세요?
아, 집은 2월? 6월 달인가? 부터 봤는 1월 달쯤 봤는데 그때 이제 한참 매물이 없을 때 부동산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보다가 그럼 월세로 돌리자.
1월 말쯤부터.
그래서 월세를 알아봤을 때 마음에 드는 집이 딱 세 군데 있었어요. 여기랑 청량리랑 오류동. 네, 기준이 월세 100, 월 100 이하.
아, 세 개.
이분 어차피 재택근무고.
네.
저는 어디로 발령이 날지 모르는 상황이었어요.
아, 서울 안에서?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청량이랑 여기랑 오류동 중에서 2호선 라인이니까 여기는 어디를 발령이 나도 다 갈 수 있겠다.
아예 제가 이때까지 다녔던 집과 구조가 아니라 상황이 조금 다른 집이더라고요.
아, 네네.
여기 뭐라고 불러야 되죠?
음,
뉴스테이라는 민간 임대주택 사업의 일환으로 만들어진 곳이고, 여기는 이제 처음 지어지고 8년 동안은 무조건 임대를 줘야 돼요.
네네.
그래서 이 집마다 전세 얼마에 월세 얼마다가 정해져 있어요.
정찰제로?
그냥 구청이나 시청에서 작년에 월세 이만큼이었으니까 이만큼만 올려라 라고 정해주고, 여기 관리하는 곳은 그만큼밖에 못 올려요.
다 달라요.
처음 보는 뭔가 집의 형태라고 이제 해야 될 것 같은데, 신축인 곳을 아까 말할 때 월세 100 언더로 구하셨다고 했으면 여기가 100이 언더라는
음, 네, 네. 네, 네, 네.
그쵸.
얼마 정도 돼요?
맞춰주셔야 될 것 같고.
이거는 아예 그냥 아예 감이 없어요.
<laughs>
왜냐면은 사실은 여기 초역세권이잖아요.
네, 맞아요.
걸어서 1분?
맞아요. 진짜 뛰면, 아, 그게 너무 좋아요.
뛰면 진짜 30초? 네, 비 올 때도 그냥 뛰어가도 되는 이제 그 정도.
심지어 횡단보도도 없어서 그냥 바로.
그러니까 그 정도인데, 그러니까 사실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부동산을 찾는다 그러면은 솔직히 200 얼마, 300은 넘게 줘야 되는 이제 그 정도인데 100 꽉 채우지 않을까?
<laughs>
<laughs>
거의 보증금 5천에 작년에는 93만 5천 원이었고 올라서 95만 1,000원.
네. 정말 특이한 케이스가 아니면 안 나갈 것 같은데.
그 보증금도 5천이에요.
네, 왜 이 전분은 나가셨대요?
저는 한 가지 케이스를 알고 있는 게, 이 건물은 애완동물을 못
오, 네.
아, 맞아요.
키우거든요. 근데 애완동물 있으신 분들이 나간 케이스가 있다고 들었고.
음,
아, 그럴 수 있겠구나.
음.
집을 찍으면은 제 생각에는 연애와 결혼에 관한 거는 조금 이것저것 많이 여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방이 두 개?
방 2개, 거실 하나?
네. 네.
방이 두 개는 거실하는 몇 평 정도 되는 집이죠?
그런 식이죠. 네. 여기가 확장 다 해서 16평 정도?
그러면은 이 집은 인테리어를 못 하겠네.
네.
뭔가 이렇게 뜯고 이런 거는 못 하겠네요.
맞아요. 대신에 이제 남자친구가 IT 쪽이다 보니까 이제 IoT를 다 하려고 콘센트는 다 바꿨어요.
네. 아, 그 정도는 괜찮지만 뭔가
네. 왜냐면 저희가 복구할 수 있으니까.
못 박는 것도 해도 돼요. 근데 구멍 하나에 5,000원인가?
아,
네.
내면은 네.
내면 되니까 5,000원 정도는 뭐 오케이
네.
그렇지만 박진 않았어요. <laughs> 네.
<laughs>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현관인데 현관이 확장해서 16평이라고 하셨는데 그거에 비해서는 되게 되게 커요, 진짜.
네네. 아, 넓어요. 네, 맞아요.
여기는 아, 정리를 잘 하시는군요.
정리를 잘한다기보다 신발이 많은데 들어갈 데가 없으니까 어떻게든 수납하기 위한?
네.
<laughs> 아, 그리고 이거 살 때 팁이 이게 보시면 이거랑 이거랑 사이즈가 다르거든요.
아, 그러네요.
네. 이거는 운동화용이고 이건 여자 구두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구두는 이렇게 잘 들어가는데 운동화를 억지로 작은 거에 넣으면 이게 좀 튀어나와요.
아,
얘는 이렇게 이게 약간 좀 안 맞거든요.
디테일하게 만드는구나 요즘.
네. <laughs>
오, 오케이. 그리고 이거?
아, 그거는 이제 웨딩 촬영할 때 쓴 브로치.
6월에 결혼을 하신다고 했는데 작년부터 그 코로나 때문에 뭐 초대 한의에 많이에 불편한 것도 많고 이제 그럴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네. 아,
실제로 그렇게 잡아 보시니까?
약간 거기가 야외예요.
아,
야외여가지고 코로나가 심해도 보통의 예식장보다는 인원이 더 많이 되고 또 음식도 좀 편하게 드실 수 있는?
아,
야외를 생각한 이유는 사실 뒤풀이를 하는 문화가 너무 좋더라고요. 딱 한 번 가봤는데 그게 너무 좋았어요.
음,
사람들하고 오랜만에 같이 있는 시간이.
네네.
그래서 그 시간을 좀 같이 할 수 있는 게 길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제 하우스 웨딩을 알아봤는데 사실 그런 건 이제 소규모 웨딩이잖아요.
그쵸.
근데 제가 친척이 70명이 넘어요.
아, 되게 굉장히
<laughs> 네, 그래서 소규모는 힘들고 뭐 그래서 이제 할 수 있는 컨디션에 또 부산에서 하니까 예, 그런 자리를 좀 생각했어요.
또 그런 걸 찾아보니까 금액이 조금 다른가요? 뭔가 그런 거는?
2배에서 3배까지 갈 수도 있는데 사전에 계속 둘이 모아둔 돈이 좀 있어서 그런 걸로 또 세이브하고.
그래서 왜냐면 저도 나중에 하게 되면 야외 결혼식을 꼭 하고 싶어서 한번 되게 사심을 담아서 이것저것 이따가 또 여쭤볼게요.
아, 예, 예. 아, 네네네. <laughs>
<laughs> 그리고 이건 누구의 자전거입니까?
제 거
되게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결혼을 해도 취미,
취미생활을 지킬 수 있는가?
아.
<laughs>
이게 남자들끼리 그게 있다니까? 아, 너무 흥분했나, 죄송합니다. <laughs> 어떻습니까?
저는 이제 잘 지키고 있다 생각을 하고요. 많이 배려를 해줘서.
배려라기보다는 그냥 당연하다 생각을 좀 먼저 했고, 그리고 저는 나이가 있어서 그런지 <laughs> 집에 있는 게 좋아요.
아, 혹시 춘추가 어떻게?
아, 자취남님보다 누나예요.
아, 그래요? 아우, 알겠습니다. 누님.
에,
오케이. 그래서 이제 들어가면은 여기가 이제 왼쪽에 화장실, 여기가 방, 거실, 주방, 방 있는 이제 그런 구조라서 일단은 이 방 먼저
에. 네네. 음.
네.
조금 찍어볼게요.
자취남님 문 열고 들어가셔야 돼요.
들어가실 때 밑에를 좀 보시면서 들어가시면은
특이한 게 있어요. 들어가 보시면 돼요. 그냥 들어가시면 돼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그냥 들어가시면 돼요.
아, 뭐 무서운 건 없고요.
들어가셔야 돼요.
자동으로 되는 거예요?
네.
네.
저희가 잠자는 시간하고 일어나는 시간이 달라요. 잠에 민감한 사람이어서 한 번 깨면 잘 못 자거든요. 저는 항상 먼저 자고 남자친구 항상 늦게 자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제 남자친구가 이제 저 잘 때 앞이 안 보이니까 조용히 들어오려고 이거를 설치를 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아까 들어올 때 불이 켜지는 게 이게 빨개졌다가 뿅 되는 느낌인데 이거 어떻게 설치를 하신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저절로 꺼지는.
얘는 센서만 있는 거고 저기에 이제 조명이 연결되어 있거든요. 얘가 감지되면은 저 버튼 누르시면 켜지게 돼 있습니다.
이건가요? 아,
제가 나갈 때 일어나거든요.
네네.
근데 제가 옷을 갈아입어야 되잖아요. IoT는 아닌데 이게 간접 조명.
여기다 하고 여기 안에도 원래 조명이 없었는데 옷장 안에도 조명을 달았어요.
아. 네네.
문 열면 다 열리게. 이건 요즘 많이 하시더라고요.
오, 그쵸, 그쵸, 그쵸.
네, 근데 이거는 되게 그냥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중간중간에 한 번씩 USB로 충전만 해주면 되는 거라서 이 컨디션에서 이제 불을 켜니까 별로 숙면에 방해가 안 되는 거죠.
네네. 네네. 신기하다. 근데 이거 제가 문득 궁금한 게 들었는데 보통의 집과는 다르게 침실이 문 앞에 있어요.
<laughs> 아.
보통은 큰 방을
네, 네.
그죠.
안쪽에 있는 거를 사용하시는데 뭐 어쩌다가 여기를 침실로.
일하시라고.
이제 재택근무를 하다
<laughs> 제일 큰 방.
네네.
보니까 큰 방을 쓰고 있고, 아니, 한 가지 이유가 더 있는 게 약간 남서향? 그런데 저쪽은 창이 북서향이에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쪽 방이 좀 추운 편이라서, 예.
추워요. 그리고 실외기도 있는 자리가 있고 해서 솔직히 잠만 잘 건데 굳이 큰 방이 필요한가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서로서로 뭔가 배려하는 느낌이 되게 있네요.
<laughs> 이거는 잘 때 버튼인데 안 꺼져.
아, 너무 좋다. 네.
<laughs>
아, 원래 누가 오면 안 되기는 하죠.
아니, 안 그래. 꺼졌어요. 아. 이게 조금 느려요. 예.
근데 좀 많이 되는데?
<laughs> 많이 느려요. 말해서 많이 하잖아요, 말로.
와. 네네네네.
근데 말도 귀찮고 휴대폰 꺼내서 끄는 것도 귀찮고 이게 최고인 것 같아요. 그냥 버튼으로.
아, 버튼으로 하는 게 맞아요.
주변에 버튼으로 해놓은.
네.
가습기가 좋은 게 이것도 지금 다 휴대폰 어플로 설정을 할 수 있거든요. 기관지가 약해가지고 습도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희가 방마다 다 온습도계가 있는데 그래서 이거를 다 세팅을 해놨어요.
네네.
시간만 되고 이제 온습도는 얘가 측정을 해서 새벽에 온도가 뭐 너무 높다, 에어컨 자동으로 켜지게 해서 사용하고, 이제 습도 낮으면 가습기 자동 켜지게 하고.
<laughs>
나중에 저희 집 한번 와주시면 안 돼요? <laughs> 이거는 사실은 인테리어 감각이라기보다는 되게 기술이잖아요.
기술, 기술. <laughs> 편해지게 하는.
그쵸?
되게 전시장 이런 거 놀러 온 것 같아요. 우리 IoT 컨벤션 합니다. 홈 IoT 놀러 오십시오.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저거가 되게 좀 뭐라 그럴까, 처음 보는 가구라서 타공판도 그렇고 오른쪽에 이거.
아, 타공판
아, 이거 이케아.
그러면은 신혼 가구? 그런 거는 다 이케아에서 구매를 하신.
가구라고 해봤자 이거랑 두 개랑 거실에 있는 소파가 다고 책상이 다인데, 왜냐면 보시다시피 방이 작아서 이게 남자친구 원래 쓰던 베드예요.
아, 네네.
더블 베드. 그 더블 베드에 맞는 프레임을 찾다 보니까 이케아. 그리고 또 이제 높이도 이렇게 높아서, 네, 저는 제가 일부러 높은 걸 좋아하거든요.
이게 조금 높아요.
부담 없이 일어설 수 있으니까. <laughs>
아, 이게 차이가 있나요?
밑에서 일어나는 거랑
네.
아,
위에서 이제 그냥 일어나는 거랑.
네. 아, 앉아보세요. 앉아서 이렇게
네,
잠깐 해도 됩니까?
일어났을 때 편해요. 아.
네네.
아, 이 느낌이구나. 되게,
네네.
네.
편하게. 아침에 일어나는 게 편하죠.
근데 되게 움직이는 걸 되게 안 좋아하시는 거예요.
<laughs>
진짜 우리 이제 한 번만 와주면 안 돼요? <laughs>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하루만.
출장 가요, 출장.
하루만 내가 맛있는 거 많이 해줄게요.